이화의 바람을 알아버린 가을의 충격 계획에 대해 이야기 해보려 합니다. 종이달이 너무 재미있어서 원작도 봐야겠다며 일본 원작을 보고 드라마 종이달을 보니 김서형이 연기를 너무 잘하더라고, 그래서 호기심이 생기는 드라마라고들 하시는데요. 스카이캐슬의 김서형은 어디 갔을까요? 김서형은 드라마 나올 때마다 완전 다른 사람인데요. 분위기와 말투, 눈빛을 보면 찐 연기자입니다. 종이달이 10부작이라니 참 아쉬운데 다른 역으로도 자주 볼 수 있길 기대하며 응원해요. 화려하게 차려입은 이화의 당당한 웃음으로 엔딩을 맞아 다음 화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는데요. 살짝 스치기만 해도 베일 것 같은 시궁창 같은 현실 속에 온화하고 부드러워 살짝 뒹굴기만 해도 다치지 않을 것 같다며 안심하던 이화의 일탈은 자신처럼 변해가는 윤민재로 인해 더욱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화의 대담함은 어디까지 지속될 것인지, 그 끝은 과연 어디일지 궁금증을 일으키는데요. 윤민재는 하필 유이화 케이크 준비를 남편 최기현에게 들키고 말아 지켜보던 가을의 심장이 쫄깃해졌죠. 지구상에 유이화라는 이름이 하나는 아니지 않냐고 친구가 거든 것도 잠시, 모든 걸 눈치챈 류가을이 김가든의 친구라며 윤민재를 소개하고 위기를 모면했는데요. 류가을이 끝까지 유이화를 지켜주면 좋겠는데 과연 작가는 어떻게 마무리 지어줄까요? 원작을 토대로 전개가 된다면 이화는 남편에 이어 민재에게까지 버림받게 되면서 횡령이 발각되고 태국으로 도주하게 될 것 같습니다. 티저를 보면 이화는 사람이 세상에서 사라질 땐 어떤 모습이어야 할지 고뇌하다가 돌려놓을 거야. 돌려놓을 수 있어. 이 말과 함께 현금 뭉텅이를 찢어서 변기통에 버리기까지 할 것 같은데요. 출구를 기다렸다며 민재와 만나 키스를 하지만 최고의 순간 나의 인생이 들켜버렸다고 사수 남인수에게 모든 횡령이 발각되면서 은행에 들이닥친 경찰들로 인해 이화는 유리창을 깨고 도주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회 이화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민재한테 연락한다면 누가 돈을 달라고 했냐며 유이화 씨 당신이 좋아서 해준 거 아니냐고 완전히 쌩할 것 같은데요. 안 그래도 이화는 쓸쓸하고 서글픈 인생인데 원작과 달리 이화가 태국으로 도망가지 않고 윤민재도 잘 살게 내버려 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류가을이 저 어린애가 너한테 하는 말과 함께 경멸하는 듯 윤민재를 쳐다보는 모습과 난 날 갖고 싶다는 이화의 모습이 나오며 류가을이 윤민재에게 참교육을 제대로 하면서 성공한 영화 시사회에 재뿌리고 그딴 인생 살지 말라고 일침하면 좋겠어요. 류가을은 내 돈 내 맘대로 쓰는 걸로 이혼했기에 자신의 전철을 이화가 밟지 않도록 노력할 듯해요. 진심 처음에는 남주 윤민재가 괜찮아 보였는데 국밥과 택시 사건은 황당 그 자체였는데요. 친구들이랑 국밥을 먹을 때도 이화가 돈을 내줘서 먹은 호텔 요리 생각하면서 새우젓이 비린내 난다며 짓는 표정이 못 같은 걸 보고 본성이 나오는 듯 싶었고요.
민재는 딱 4화까지만 사랑이었고 제작 발표회에선 사랑이라고 했는데 결국 변하는 시점이 시작된 것 같네요. 처음 이화가 씌워준 우산을 민재가 돌려준다면서 내 것이 아니니 돌려주겠다 고 했었잖아요. 작은 우산은 돌려주면서 거액은 넙죽 받아먹는 민재가 얄밉기도 하고 무섭기도 한데요. 직접적으로 돈을 달라고는 안 했지만 주려는 이화의 마음을 이용하는 것 같아 씁쓸하네요. 소설에서는 연하 남자친구의 마음을 사기 위해 부자인 척하려고 공금을 횡령했으며 그 사실 또한 남자친구에게 숨겼지만 실제 사건의 경우 남자가 먼저 돈을 요구했으며 횡령에 가담하거나 부추겼다네요. 그리고 여자들은 유부녀도 아니며 결국에는 모두 체포되어 죗값을 치렀고요. 많은 분들이 이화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은 무조건 어떤 일이 있어도 하늘이 무너져도 어떤 고난이 닥쳐도 자기를 최우선 사랑할 것 아닐까요? 이화가 자신을 사랑하며 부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